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교수의 간호티비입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 대비해서 국시를 분석해서 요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초해부 생리 중에서 내분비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잘 들어요. 출발! 기초해부 생리는 자격시험에서 출제 문항수가 두 문제에서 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내분비계는 무엇일까요? 신체 내 여러 곳에 산재해 있는 비교적 작은 분비샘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호르몬이라고 하는 특수한 기능을 가진 물질을 직접 혈류에 분비를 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은 전신을 순환하다가 특정 기관인 즉 표적 장기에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분비계는 어떠한 기능을 하게 될까요? 에너지를 생성하기도 하고 음식물 대사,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기도 하고 신체의 지적 발달과 생식 과정을 조절하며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을 통합, 조절하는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내분비계의 구성을 살펴보면 단독 기능을 하는 단독 내분비선과 혼합 기능을 하는 혼합 내분비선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단독 내분비계에는 뇌하수체, 갑상선, 부갑상선, 송과체 등이 있고 혼합 내분비계에는 췌장, 난소, 고환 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구분하는 것이 국가고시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분비계의 종류별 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그 첫 번째로 뇌하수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뇌하수체는 뇌하수체 전엽과 후엽으로 분류가 되고 그 중에서 뇌하수체 전엽은 많은 호르몬을 분비하면서 master gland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이 부분이 분류하는 것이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뼈의 형성과 성장을 촉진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그 외에도 인체의 성장 촉진이 되고 있으며 과잉 분비가 되었을 때에는 거인증이 나타날 수 있고 과소 분비가 되었을 때에는 난쟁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인에게 연골 접합이 일어난 후에 성장 호르몬이 과잉 분비가 되면 말단 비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르몬으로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은 갑상선을 자극하여 갑상선의 성숙과 갑상선 호르몬인 티록신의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은 부신피질 호르몬의 합성과 분비를 촉진시키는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난포 자극 호르몬으로 난포의 성숙과 에스트로겐의 분비를 촉진하게 되고 남성에서는 고환을 자극해서 정자의 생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황체 형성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배란 및 황체 형성과 난소에서의 프로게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게 되고 남성에서는 고환에서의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젖분비 호르몬입니다. 젖분비 호르몬은 프로락틴이라고 불려지는 것으로 임신된 여성의 젖샘을 자극하여 젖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뇌하수체 후엽 호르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옥시토신은 분만 시 자궁벽을 수축하여 분만이 용이하도록 하며 수유기 동안에는 젖샘에 작용을 해서 젖의 분비관으로의 방출을 돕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항이뇨 호르몬입니다. 세뇨관 수분 재흡수를 촉진시켜서 혈액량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소변량을 감소시켜 혈압을 유지하게 됩니다. 분비가 저하됐을 때에는 소변량이 증가하는 요붕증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뇌하수체 전엽 호르몬 여섯 가지와 뇌하수체 후엽 호르몬 두 가지를 섞어 놓고 각각의 분류를 물어본다든가 기능을 분류하는 것이 자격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갑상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에 분비되는 호르몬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칼시토닌과 티록신입니다. 칼시토닌의 역할은 칼슘과 인의 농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고 티록신은 세포의 대사율 조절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티록신은 과잉 분비되었을 때에는 바제도병이, 결핍 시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 점액 수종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갑상선 호르몬인 티록신이 출생 시에 부족하게 되면 성장이 정체되는 크레틴병이 유발될 수 있는 것으로 아동 간호 부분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중 티록신과 관련이 있는 요오드를 많이 함유된 식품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바로 해조류입니다. 다음으로는 부갑상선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십팔 년 상반기와 이십이 년 상반기에 자격시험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중요하니 잘 알아두세요. 부갑상선 호르몬은 뼈의 성장 및 칼슘 대사와 관련된 인자인데요. 뼛속에 들어있는 칼슘을 유리시켜서 혈액 중에 칼슘의 성분을 높이고 신세관, 세뇨관에서 칼슘의 재흡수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인산염의 재흡수는 저하시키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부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신은 옆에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피질과 수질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부신 수질은 신장에 위치한 내분비관인 부신의 겉부분을 의미합니다. 세 가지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있는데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 혈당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코르티솔, 그리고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의 균형을 조절하는 알도스테론을 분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신 수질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신 수질이라는 것은 부신의 안 부분을 얘기하는 것으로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에피네프린의 작용을 보면 혈당 농도 및 심박동수를 증가시키고 연동 운동은 저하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은 내장 및 골격근의 수축과 혈관 수축 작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췌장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십구 년 하반기와 이십이 년 상반기 자격시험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췌장은 외분비샘의 기능과 내분비샘의 기능을 모두 하는 복합 내분비선으로서 십이 장의 만곡부와 비장 사이에 있는 긴 기관으로서 랑게르한섬에서 호르몬을 생성하게 됩니다. 호르몬은 두 가지가 분비되고 있는데 인슐린은 혈당 저하작용을 하게 되고 글루카곤은 혈당 상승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성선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의 고환에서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게 되는데 그 역할은 정자 생산과 이 차 성징을 발현합니다. 그리고 여성의 난소에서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생산하게 되는데 에스트로겐의 역할은 배란전, 자궁 내막 증식과 이 차 성징을 나타나게 하는 기능을 하며 프로게스테론은 임신 유지 호르몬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송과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과선은 솔방울샘이라고도 불리어지는 것으로 멜라토닌을 분비하게 되는데 송과선은 광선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고 수면 주기에, 즉 생활 주기를 조절하게 됩니다. 사춘기 동안에 성적 성숙을 유도하는 호르몬 변화를 조절하는 기능도 담당하게 됩니다. 내분비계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의 기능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공통적으로 혈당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호르몬이 있었습니다. 그 종류를 살펴보면 글루카곤, 콜티솔, 성장 호르몬, 에피네프린이 혈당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호르몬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